겁먹지 마시고 뚝뚝 하고 아주 경쾌한 소리가 날 때까지 부러뜨려 가지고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 스파트필름 피카소라는 무늬식물을 가지고 왔는데요. 이 친구는 분촉이 가능한 친구이기 때문에 분촉번식, 그래서 분촉번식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 개체를 올해 봄에 3월인가? 그때 이제 분양을 받아왔는데 원래는 잎이 3장인가 밖에 없었거든요. 요 정도 크기 되는 잎? 3장 정도밖에 없었는데, 근데 이렇게 무늬를 잘 내주고 있네요. 이 친구는 무늬 참 예쁘죠? 그쵸? 한번 화분 엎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쪽에도 뿌리가 좀 튀어나와가지고 분갈이도 해줘야 될 때도 됐고, 그래서 겸사겸사 분촉까지 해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엎어볼게요. 지금 큰 쪽 말고 이거는 분리를 해도 되겠다. 이쪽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. 이거 어떻게 분리를 해야 되냐, 살짝 겁이 나기 때문에 하나만 딱 분리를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똑 하고 떼내면 되거든요. 다행히 뿌리까지 잘 떼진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촉분리를 하시면 되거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뿌리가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제가 물꽂이를 해서 이렇게 한번 번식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보니까는 뭐 화분은 분갈이는 사실 따로 안 해줘도 될 것 같긴 해요. 우선은 촉분리한 개체를 물꽂이를 해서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무늬가 멋진 친구가 딱 촉분리가 됐네요. 어떻게 우연찮게. 자, 촉분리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, 만약에 칼이 들어갈 수 있으면 칼이나 가위 같은 걸로 하셔도 되는데 거의 좀 힘들어요. 왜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많이 뭉쳐 있습니다. 아래쪽에 뭉쳐 있으니까 겁먹지 마시고 뚝뚝 하고 아주 경쾌한 소리가 날 때까지 부러뜨려 가지고 이렇게 분리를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도 잘 자랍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분갈이는 잘 하실 줄 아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 뿅!